안녕하세요. Heritage 조지아 성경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seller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우리 Heritage 조지아 부동산 대표 이경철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대표님, 올해 되게 이렇게 seller market이고 listing이 되게 많았었는데 저희 회사에서 있었던 listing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었고 어떤 transaction들이 있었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특별히 저희 회사에서 있었던 거래 내역은 뭐 특별히 집중적으로 있었던 listing이라기보다는 가장 popular한 30만 불, 40만 불대, 예, 그런 정도가 가장 많았고요. 그다음에 그거 골고루 또 listing이 있었어요. 근데 전반적으로 저희 회사도 listing 부족에 좀 시달렸던 때가 아닌가 이렇게 싶습니다. 예.
맞아요. 조지아가 전체적으로 listing이 많이 부족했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seller분들이 1년 중 이제 언제가 가장 팔기 좋은 시기일까요?
그거는요. 제가 저희가 쓰고 있는 MLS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네. 네.
저희랑 같이 브로커 회사들이라면은 다 쓰고 있는 이제 FMLS라고 불리우는 그 회사에서 MLS니까 공유 시스템이잖아요.
네.
공유 시스템이라 그 회사는 그 데이터를 다 이렇게 축적을 해놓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제가 그 통계 자료를 좀 봤습니다.
네.
그래서 2004년, 5년, 그 다음에 또 마켓이 좋지 않았을 2008년도 그렇고 8년에서부터 11년까지, 그 다음에 다시 pick up 되는 때까지 이렇게 쭉 보면은 재밌는 트렌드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불경기면은 불경기, 또 호경기면 호경기대로, 이게 낮으면 낮은 대로, 집값이 높으면 높은 대로 그 1년 안에 계절에 따라서 seasonal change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한 3월? 3월부터 한 6월 되면은 항상 집값이 이렇게 피크를 올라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개강할 때쯤 되면은 이제 애들 개학하고 하는 그 뭐 7, 8월 정도 되면은 좀 이렇게 수그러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9월, 10월 요 정도 되면 좀 slow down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holiday 때도 조금 slow 하다가 이제 2월, 3월 되면 이제 준비들 하시는 것 같아요. 집 단장도 하시고.
맞아요. 네.
예.
그래서 1년을 이제 기준으로 보면 season을 1년 기간 안에서 보통 이제 11월, 12월에는 holiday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좀 seller분들이 많이 좀 줄어들죠.
네.
그리고 1월 1일 New Year를 지나고 나서 이제 집 파실 분들은 좀 고칠 거 고치고 2월부터 이제 슬슬 listing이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하지만 그때는 또 바이어들도 많이 몰리기 때문에 좀 다른 때보다는 높은 가격에 거래가 성사되는 일이 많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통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집 값을 많이 받고 싶다.
그쵸?
그리고 집을 좀 쉽게 파시고 싶으시면은 저 같으면은 4월, 5월에 내놓겠습니다.
네.
준비해가지고. 네.
네. 조지아 같은 경우는 5월에 방학을 하니까 그때부터 클로징해서 6, 7월에는 이사 가서 8월 초에 학교가 시작해서 그런 스케줄도 생각하시는 바이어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셀러분들이 이제 집을 내놓기로 결정해서 리스팅 가격은 어떻게 정하면 될까요?
리스팅 가격은 제가 이렇게 부동산 하시는 분들 광고도 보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본인들 슬로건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뭐 나는 딜을 되게 잘한다, 뭐 나는 잘 팔아준다, 뭐 이렇게 광고들 하시는데 세상에 마켓 이기는 사람이 없어요.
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셀러 마켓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셀러가 갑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마켓을 이기는 사람이 없다는 것은 뭐 부동산 에이전트가, 부동산 중개인이 잘 그 거래를 이끌어낸다 하지만 결국은 커다란 마켓에서 본다면은 그 안에서 다 놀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리스팅 가격은 어떻게 정하느냐? 마켓이 정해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어긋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수요 공급, 지금 공급이 딸리고 있으니까 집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셀러들이 갑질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려운 말로 하면 우리가 뭐 Competitive Market Analysis라고 그래가지고 주변의 집들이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해서 손님들에게 조언을 이렇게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제 셀러분들도 꼭 에이전트를 연락하기 전에 본인들이 Zillow나 Redfin 같은 데서 집 가격이 얼마에 팔렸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listing agent를 hire 하시면 그분이 이제 집에 1마일 반경 안팎에 최근 나와 있는 집이나 pending된 집, 또 팔린 집들 6개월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확인하셔가지고 또 너무 높이 가격을 매기면 또 바이어들이 보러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격을 마켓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적정 가격을 해서 좀 더 많은 바이어가 보러 와서 오퍼도 많이 받을 수 있는 찬스가 되면 셀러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예. 그런데 이제 어떤 분들은 셀러분들이 좀 고집을 부리는 분들도 계세요. 너무 말도 안 되게 아, 요즘 셀러 마켓이니까 좀 한번 질러보자.
음, 음, 네.
그리고 많이 높은 가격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결과적으로는 그 그렇게 많이 신통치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런 방법들이. 또 어떨 경우에는 전략적으로 또 낮춰가지고 하는 경우도 봤고요.
어떤 게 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으세요?
그거는 경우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laughs> 집에 따라서 또, 예, 어느 동네냐에 따라서도 그렇고, case by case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Seller market이라고 모두 다 multiple offer를 받는다거나 listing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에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마켓에서 열심히 일하시고 있는 에이전트가 그 집에 가서 집을 보고 가격에 대해서도 조언을 해주실 수 있으니까요. 경험 많은 에이전트랑 상담하셔가지고 좋을 때 집 잘 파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